네, 군위 위천입니다. 1박 들여서 어머, 군위 위천 미쳤다. 여기 가기 잘해서 사장님 너무 감사가 넘친다. 아, 어저께 그 서군이 가서 꽝을 쳤잖아. 글로 가지 말라니까 터센데 뭐하러 가. 서군이 아이씨 그거 별로야. 일로 가기 잘했지. 와, 몇 마리라고 말했어? 네, 5월 2일, 5일 난리 났다. 이거 내랑니콘, 외랑니콘, 강변식당권에 벌류콘을 쳐야 된다. 와, 이야, 세상에 오랜만에 타작했다 진짜. 웬일이니. 여러분, 군위 위천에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타작하는 데도 있다. 생자리에요, 생자리. 여러분, 생자리. 생자리 아니면 이렇게 나오지도 않는다. 그쵸? 5분 걸어 들어갔습니다. 생자리 팠습니다. 월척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월? 하나, 둘, 셋, 네, 다섯 마리 월이다. 턱걸이 월. 좋습니다. 우리 울산 조사님 여기까지 찍자. 얼굴 안 찍었어. 오케이. 좋아요. 수고했습니다. 와, 와, 빵빵하다 지금. 와, 와, 와. 5월 1일, 5일 실시간, 실시간. 난리 났다. 빠방 터졌다. 위천. 일로 가자, 일로 가자고요. 빠방 터졌습니다. 감사합니다.